안녕하세요. 가평댁입니다. 가평댁이 드디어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진작에 찍었어야 됐는데 제가 <laughs> 바쁜 척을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찍게 되었고요. 카페에서 보니까 별밤쌤이나 이슬 선생님 정말 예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 시력 버리실까봐 가평댁은 이렇게 손으로 만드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친해지면은 차차 얼굴 공개하도록 하고요. 카페에서 보니까 제일 많이 올라오는 글이 어린이날 행사 어떻게 하나요? 라는 글이 제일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선생님들 조금 고민을 덜어드리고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킨더 초콜릿으로 간단하게 케이크를 만드는 작업을 할 거예요. 여러 가지를 세팅해서 하면은 정말 예쁘고 화려하겠지만 초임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초초초 간단해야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더 손쉽게 할 수 있는 킨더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케이크판, 이거는요 빵집 가면은 그냥 달라고 하면은 그냥도 주시고요. 그냥 달라고 하기 좀 그러시면은 삼백 원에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햇반 컵이에요. 컵 여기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킨더 초콜릿 있고 이거는 이따 마지막에 둘을 장식이고요. 저는 이 빵을 사용할 거예요. 이 빵 마트에서 천백 원이거든요. 오늘 사왔어요. 일단 센터를 잡아볼게요. 초콜릿은 아이 인원수에 맞게 하는 건데 저는 만 일 세고요. 일곱 명인데 옆반 선생님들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그 아이들 것까지, 그래서 일단 열 개로 저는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들께서도 각 반 아이들 인원수에 맞게 이 킨더 초콜릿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컵반을 일단 중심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치즈케이크 천백 원짜리 얘를 여기에 올려주시면 돼요. 얘가 센터도 여기 동그라미가 보이시죠? 얘를 이렇게 딱 기준을 잡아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거를 글루건으로 여기 살짝 여기에다가 조금만 톡 해서 딱 고정시켜주면 되는데 고정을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현장에서 그냥 이렇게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서 저는 글루건을 사용을 안 할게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테두리를요 딱 감싸주면은 끝. 양면 테이프로 딱 붙이시면 돼요. 자, 어떠신가요? 그리고 촛불도 저희 반은 세 살이니까 세 살로 해볼게요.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새싹반 어린이날 축하합니다. 우! 정말 초초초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편에는요, 저는 이제 이 빵 간단하게 친구들이랑 먹을 거고요. 요거는 가정으로 하나씩 보낼 건데, 가정으로 하나씩 보내는 거는 조만간에 빨리 포장해가지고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가평댁 장수진쌤이었습니다.